안녕하세요, 아트레입니다. 오늘은 ev nine 껌둥이가 들어왔죠. 껌둥이가 들어왔을 때는 투톤은 아니라는 뜻이겠죠. 여기 보면은 이 무광, 무광의 이 플라스틱 이 부분을 유광 블랙으로 바꿔줄 거예요. 어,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. 여기, 여기가 홈이 깊잖아요. 그래서 얘는 이 부분을 살짝 여기서 여기까지는 포기를 좀 해야 돼요. 어차피 저기서 자연스럽게 이어지지는 않아서. 그래서 이 부분은 포기하고 여기서 여기 아래까지 살짝 들어가지고 요렇게 이 부분하고 여기 바퀴 하우스, 그리고 도어, 도어에 있는 이 부분하고 요렇게, 그 다음 요거, 요것도 들어가고요. 그리고 뒷범퍼, 뒷범퍼도 시공이 되는데 여기 회색 부분이 시공되는데 여 라인까지 들어갈 거예요. 여기는 이렇게 홈이 쫙 파 있어요. 그래서 이 홈을 시공할 수가 없어요. 너무 홈이 얇아가지고 나중에 필름이 뜰 수밖에 없어서. 그래서 이거는 뭐 아쉽지만 여기서 이렇게 라인을 끊어서 여기까지 들어가지고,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 부분을 유광으로 바꿔볼 거예요. 안녕하세요, 아트레입니다. ev nine 차량이고 가니쉬를 해드렸어요. 해드렸는데 어, 블랙 피피에프를 했어도 이게 패턴 자체가 조금 얘가 어, 렉스턴보다는 더 자글자글해요. 대신에 한 이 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서 보았을 때는 그래도 크게 뭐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보이기 때문에 아마 다른 사람들이 봐도 크게 이게 어스라고 생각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옆에서 보면 특히 일반적인 창보다 이게 조금 넓어요. 이 차가 여기가 많이 넓어요. 그래갖고 시공이 조금 더 까다로웠고, 일단은 시공을 다 했는데 번호판 쪽은 이거는 이제 홈이 좀 있어서 이렇게 라인을 이쪽에다 만들어서 여기만 빼고서 시공이 됐습니다.
일단 고객님 요청대로 해드렸고, 뭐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는 만족스럽거든요. 근데 이제 아마 보는 사람마다 좀 다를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둘러보았을 때 훨씬 더 이쁘기는 합니다. 이렇게 여기 이 가니쉬 플라스틱 옆 부분 전부 다 랩핑하고 블랙 피피에프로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